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입니다. 11월 29일 금요일이고요. 이번 주 매매도 이제 다 끝났죠. 그래서 좀 속은 시원하긴 한데 조금 주초에는 반등을 하나 싶더니 좀 괜찮은 모습일까 기대했는데 수요일부터는 이제 계속 하락을 하면서 결국에는 월화에 이제 올랐던 것들을 거의 다 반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대가 좀 컸던 만큼 실망감도 크긴 한데 그래도 좀 시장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지금이 정말 손절을 해야 될 때인지 아니면은 뭐 홀딩이나 비중을 좀 늘려야 될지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가 굉장히 많이 빠졌죠. 1.4%나 빠졌고 지금 완전 거의 꽉 채운 그런 음봉이죠. 아무래도 이제 대형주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오늘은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더 많이 빠진 그런 모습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1.12% 정도로 덜 빠지긴 했는데 이것도 지금 딱 보면은 좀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그런 차트이기는 하죠. 고점이 좀 낮아졌고 저점을 한 번 정도는 조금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차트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아래 이제 지지선이 618 정도가 되는데 여기까지 이제 떨어지고 반등을 할지 아니면은 한 65 아니면 630 초반에서 이제 반등을 할지 그것은 이제 다음 주가 돼 봐야 알겠죠. 먼저 섹터별로 좀 보자면은 가장 먼저 삼성전자가 1.9% 이것도 이제 꽉 채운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이제 레포트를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한 달 동안 해가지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에 대한 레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특히 2020년도에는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돌아온다, 이제 빅 사이클이 돌아올 수 있다, 뭐 이런 레포트들이 굉장히 많으면서 사실 기대감을 많이 줬던 것도 사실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레포트들은 이미 기대감이 선 반영된 주가가 나온 뒤에야 그런 레포트들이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런 레포트 보고 함부로 이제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좀 하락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그렇게 생각이 좀 들었고, SK하이닉스도 이제 좀 마찬가지죠. 이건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비교적 덜 오르긴 해서 더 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지금 어떤 기대감들이 미리, 미리 좀 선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거고, 미중 무역 전쟁이 조금 완화가 되는, 좀 합의가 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게 된다면 다시 이제 상승을 하겠지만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좀 아주 좋은 매수의 그런 자리, 매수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말씀드렸듯이 2020년에 IT, 특히 이제 반도체를 빼놓고서는 한국 주식을 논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특히 저는 이제 장비 쪽 원익 IPS라든가 테스 같은 종목을 굉장히 좀 좋게 바라보고 있는데, 원익 IPS도 삼성전자랑 좀 비슷하게 해서 고점을 치고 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고, 테스는 그렇게 많이 오른 것이 없다 보니까 비교적 상대적으로 조금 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테스 같은 경우는 이제 2만 원대 초반에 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비록 지수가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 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것 같이 좀 불안한 장세이긴 하지만 이렇게 불안에 떨기보다는 이 하락 이후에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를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이. 그래서 지수가 이제 많이 하락을 하니까 LG U 플러스도 한 1.4% 정도 빠졌는데, 그래도 이제 반도체보다는 조금 이제 덜 빠졌죠. 이제 많이 하락을 했는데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22일부터 한 5거래일 연속 좀 빠졌는데 특별한 뉴스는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최기영 장관이 이동통신 3사의 중저가 5G 요금을 좀 확대를 당부를 했죠. 그래서 거의 이제 반강제로 좀 명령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5G 요금제가 사실 LTE보다 이제 10,000원, 20,000원 조금 비싸잖아요. 그래서 5G 폰으로 바꾸면서 통신 요금에 대한 그런 부담이 큰데, 이렇게 중저가 요금을 이제 확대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CAPEX도 늘어나고 2020년에도 그 마케팅 비용도 많이 늘어나는데, 이 비용이 상대적으로 그거에 따라서 증가하지 않게 되면은 수익성도 굉장히 좀 줄어들 수가 있겠죠. 어떤 이런 우려감 때문에 최근에 좀 많이 하락을 한 것 같고, 하지만 결국에는 아직은 이제 중저가 요금은 좀 시기상조다라는 그런 뉴스도 좀 있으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상승의 어떤 초입 국면일 가능성이 좀 높다는 그런 생각으로 아직까지는 계속 좀 들고 가고 있는 그런 LG U 플러스입니다. 자, 다른 5G 종목을 보면은 이제 5G 종목 중에서 케이엠더블유랑 RFHIC 그리고 오이솔루션, 솔리드만 이렇게 올랐는데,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조금 이제 애매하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대량 거래량이 이제 3번 정도 터졌어요. 특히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좀 만들어졌잖아요. 1%밖에 오르진 않았지만 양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큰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과 대량 거래량을 만들면서 하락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차트라고 생각이 들고, 또 지수가 이렇게 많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0.8% 좀 오른 모습을 보면은 좀 매도세는 이제 거의 다 나올 물량은 거의 다 나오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RFHIC도 사실 좀 애매하기는 하죠. 여기서 급반등할 차트는 절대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지지선들은 또 크게 깨지 않으면서 저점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제 과거로 좀 돌아봤을 때 어떤 차트의 모양 정도로 생각이 드냐면은 한 이 구간 정도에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박스권에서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다가 조금 이제 박스권을 뚫을 것처럼 하다가 한 번 정도 이제 급락이 나온 다음에 한 번 정도 하락이 나온 다음에 오르는 게 좀 보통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지금 한 이 정도 구간, 그러니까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는 구간 정도로 생각이 들고, 한번 상승과 하락을 거치고 난 뒤에 이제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기다림이 필요한 그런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수가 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해서 좀 불안하긴 한데, 그 와중에 조금 제 이제 위안을 삼는 것은 신용잔고는 좀 감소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4조 한 5천억까지 내려갔다가 5조 한 3천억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11월 한 22일 날짜, 21일 날짜 보면은 5조 3천억까지 많이 올랐는데 이게 좀 단기간에 좀 꽤나 이제 상당히 많이 빠져가지고 5조 2천억까지 좀 빠졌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그 개인들의 매수는 계속되고 있는데 신용잔고들이 빠지고 있는 것을 보면은 어떤 악성 개인 물량들은 좀 이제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어느 정도 하락이 좀 마무리가 되고 개인들 투매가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시점이 되면은 코스닥도 좀 반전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그 댓글들에서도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결국 5G를 다 손절을 하셨다는 분도 계시고 단타밖에 답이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좋아요도 3명이나 좀 달렸어요. 그리고 이제 뭐 빠질 때마다 매수를 하겠다는 분도 계시고 특히 이제 다산네트웍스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지죠. 어제도 좀 많이 빠졌고 오늘도 이제 상당히 좀 빠졌는데 이제 다행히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다산네트웍스가 지금 한 마이너스 10, 한 6% 정도 수익률인데 지금 이 하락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제 2019년 1월 달에 비해서 2019년이 7,200원대였으니까 초반에 지금 7,200원으로 1년 동안 주가의 그 흐름이, 주가의 상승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제 실적을 보게 되면은 사실상 7월 달이랑 이제 6월 달만 하더라도 2019년에 영업이익이 한 2배 정도, 그러니까 2018년이 한 이제 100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2019년에 한 200억 정도로 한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생각을 했죠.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3분기 실적이 적자가 나오면서 거의 2018년의 영업이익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를 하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당연히 2019년 초에 비해서 오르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실적의 변화가 없고 성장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그냥 제자리로 돌아온 것이고, 지금 제 생각에는 그동안 이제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개인들의 물량이라든가 어떤 투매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제 손절을 안 하고 있고, 오히려 테스라든가 다른 IT 종목들이 7월달과 8월달 어떤 일본에 대한 그런 악재 모멘텀 때문에 엄청나게 이제 많이 하락을 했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한 하루에 한 12% 이제 떨어진 날도 있었고, 여기서 보면은 7% 빠지고 7% 빠지고, 근데 결국 이제 되돌아보면 이렇게 공포스럽고 많이 빠질 때, 심지어 이제 여기서 맞았던 그런 지지선들을 다 깨는 그런 하락들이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지선들을 깼으니까 사실상 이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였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그 악재를 다 겪고 이렇게 큰 하락과 어떤 투매 물량들이 나오고 나서는 또 굉장히 또 많이 올랐죠. 이제 14,000원에서 2,000원까지 올랐으니까 단기간에 50% 정도 오른 그런 모습인데, 지금의 이제 5G 종목들이 이제 많이 하락을 하는 것을 보고 그런 단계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굉장히 이제 하락을 많이 했고 사실상 7,000원을 깰 가능성도 있겠죠. 실적이 4분기도 잘 안 나오게 된다면은 7,000원도 깰 가능성이 있겠지만, 결국에 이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것은 2020년에 실적이 정말 잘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인데, 2020년에 실적이 잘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분명히 이제 주가는 반등을 할 것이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이라도 이제 팔고 나와야겠죠. 그건 이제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하면은 물론 좀 속상하긴 하지만 그냥 너무 복잡하게 이것저것 다 생각할 필요 없이 2020년에 실적이 잘 나오는지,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 전 고점이 있었던 11,000원은 가볍게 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2010년도에 12,000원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과거의 영광을 생각해 보면은 일본 투자가 되는 2020년에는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10년이 지난 다산네트웍스에게 그동안 이제 해외 쪽 매출에 해외 쪽 법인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변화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지켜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5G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힘드실 것 같지만 주식 투자를 할 때 이런 어떤 고통이라든가 이런 손실을 감수하지 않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좀 희망을 잃지 않고 투자를 하는 것이 좀 정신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